따라라란따라따
목요일 늦은 저녁 외출을 합니다.
엄마가 안 해줘요. 우리 지금 광교 가는 거야?
광교 롯데
응. 이렇게 막.
마트 갑니다. 5시, 현재 시간 5시. 오늘의 운장 우리 그녀, 우리의 얄미운
뿌이뿌이.
막내딸의 성화에 못 이겨서 오늘 다 끌려 나왔습니다. 항상 개 끌려 나오듯이 다닙니다. 웃기지도 않지요. 요즘 날씨가 그냥 계속 흐립니다. 단풍도 아주 그냥 아주 벌겋게 잘 지고 있는데 햇볕이 안 나니까 좀 그래요.
아이씨.
욕하면 안 됩니다. 녹화 중입니다. 사모님,
네?
녹화 중입니다.
녹화고 뭐고, 녹화고 지금 뭐고 막힌다. 이런 거.
네, 그냥 막히면 그냥 순리에 따르세요. 인생사 뭐 천천히 가세요.
아, 이쪽은 괜히 왔나 싶어서 내가 지금, 이런 거야.
그러게.
네, 이제 곧 꿀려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이런.
이제 뚫렸어. 우리는 뚫리고.
차가 많네요. 5시인데.
진짜 일찍 퇴근하는 사람들이 많나 봐. 다양한 사람들이 많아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I will be back.
여기, 저기, 저 높은데. 거기를 가봤냐, 이 말이야.
아, 저기 밑에만 가봤어.
거기를 위로 올라가 봐야지. 이게 얼마나 이쁜데.
그건 몰랐잖아.
그거를 갔어야지. 외국 형부도 가봤는데.
헐. 뭐 날씨가 많이 풀렸다. 춥긴 추워도 좀 덜 춥네. 겨울이 없어진 것 같아요.
아니야, 가을이지. 가을은 잠깐 왔다 스쳐 지나가. 그 다음은
11월은 가을인가요?
그렇지, 가을이지. 2월까지 가을이지.
예.
2월까지 가을이지. 아, 겨울도 아니, 말 쏘리, 쏘리.
겨울이겠지요.
이 새끼 때문에 열받아서 그랬어.
바보, 바보예요?
미안해. 쏘리.
소리해요?
쏘리, 쏘리.
바뀐데 아주.
안 껴, 못 껴.
그래?
못 껴졌어.
것 같긴 하다. 아까 글로 가셨어야 되나?
왜요?
우리도?
아니, 아니요.
그치 않아요?
항상 글로 가는데요. 이쪽은요, 우리가 드라이브 할 때 한번 쓱 돌면서 글로 가는 길이에요.
가는 길이에요? 아, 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잖아.
여기 alleyway예요. Alleyway. Alleyway 알죠?
몰라요.
Alleyway도 안 가봤다는 거예요. 나하고도 가보지 않았을까요?
네.
밥 먹었잖아요, 여기서.
헬로웨이요?
Alleyway.
아,
알죠?
그 옷 파는데요.
네, alleyway.
알아요.
Alleyway, alleyway.
엘로웨이, 엘로웨이.
Alleyway.
너무도 가고 싶어요.
가고 싶지만 주말에는 별 볼 일 없어요.
이런.
주말에 가야지요. 뭐 볼 게 있겠어요?
아, 이거 소바 맛있겠다.
여기 지금 별로 서벅하잖아요. 썰렁하잖아요.
아닌데, 나 이거 처음 보는데.
Alleyway를 왜 못 와봤을까요? 왔어. 엄마하고 둘, 아이, 차 저쪽에다 대고 걸어다니더라고.
저 처음 봐요.
이렇게 끼고서 요거 여기 alleyway 여기 사람들 엄청 많이 다니는데 호수 바로 건너편이 호수잖아.
여기 고깃집 엄청 크다. 아, 여기서 내가 청첩장 모임을 한 것 같은데. 애들 따라다니다 보니까 모르겠어요.
미치겠어. 못 살아, 못 살아. 그래.
광교롯데마트 도착했어요. 장은 거의 여기서 봐요. 어머니 고기도 여기서 제일 좋고, 그래서 여기 자주 옵니다.
이건 랩이고.
샀어요?
네.
예, 잘했어요. 오늘 이제 평일에 조금 한가하네요, 매장이.
신납니다. 신나. 자기 물건 산다고 신이 났어요.
이거 되게 좋아 보이는데? 아, 이거 어때?
이렇게 많이 먹어.
귀여워. 어. 안녕. 아빠는 짐꾼이에요. <laughs> 베스트 드라이버랍니다.
고기 사러 왔어요. 고기 사러 왔어요. 고기, 고기.
고기 사러 왔습니다. 여기.
하려면 위에 거 수대로 누르면 할머니 고기 사러 왔어. 세일하는 고기. 할머니 고기 사러 왔어. 왔어.
돼지는 안 하고 소만 하네.
없어요?
돼지는 안 하고 소만 하고.
왜? 아이, 아이고네. 부드러운 거예요. 부드러운 거. 부드러워요? 단무지도 사오라고 했습니다. 단무지. 시큼한 단무지. 그만 가.
이건 그냥 하는 거야. 세일 아니야.
이게 진짜 맛있거든. 엄청 맛있어.
이거 맞아?
이거 아닌가?
이거 내가 사준 거잖아.
소고기 아닌가? 엄마가 사온 거야.
그래, 내가 사준 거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쟤는 아니야.
이 길쭉한 거였는데?
너 왜 이렇게 비싼 거 먹어?
다시 갖다 놔.
이거 10,000원인데?
말이 그렇다고 말이.
그래?
응.
그래도 또 맛있는 거 먹여야지.
야, 진짜.
왜?
뭐가 엄마가 뭔 왜? 엄마한테 돈 맡겨놨어? 왜 그래? 비쌀 또 피부도 안 좋은데 비쌀 먹겠답니다.
엄마 일로 와봐. 스위트 치즈?
아, 네가 먹고 싶은 거 사.
이거.
근처 구매 가능하대. 이제 그만 찍어주세요. 너무 많이 사는데?
그러니까.
야, 만두는 몇 개만.